주머니 이거 뭐야? <laughs> 알죠? 처음에는 읽을 수는 있는데 이해를 못하겠어. 아, 고난의 행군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음, 제가 음, 채팅창은 안 보고 있어요. 어, <laughs> 음, 여러분의 어, 여러분의 눈물을 어, 어, 볼 수가 없어서 제가 그거 보면 울 것 같아서 음, 그냥 저는 눈 딱 감고 여러분이랑 눈 안 마주치고 <laughs> 어, 멱살 잡고 질질질 끌고 갈 거예요. <laughs> 그냥 여러분 끌려오세요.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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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laughs> 끌려오세요. 어, 채팅 하지마, 하지마. 안 볼 거야. <laughs> 안 볼 거야. 마음 약해져서 진도 못 나가요. 예전에 제가 이 얘기 해드린 것 같은데 예전에 저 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었나 아니면 학원 선생님이었나 하여튼간 저한테 아니 뭐 수업 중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학생들 눈을 안 쳐다본다고. 어, 왜냐면은 진도 나갈 게 이만큼인데 학생들 눈을 쳐다보면은 도저히 진도를 못 나간다. 어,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너희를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그때는 이제 어, <laughs> 되게 어, 좀 뭐가 뭐야 나 좀 데리고 가요 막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저도 그래서 기본 강의 때는 계속 끌고 가잖아요. 계속 등 두드리고 우쭈쭈하고 앞에서 어, 앞에서 이렇게 껌도 내밀고 자 맛있겠지 하면서 막 이렇게 여러분 자꾸 오는데 지금 여기는 그게 취지가 아니에요. 일단 가야 돼. 일단. 나중에 여러분이 좀 공부 많이 쌓이고 나서 이제 시험 직전에 이제 요걸 본다라고 하면 요거 보면서 웃길 거예요. 아, 그래. 그때는 진짜 빡세게 끌려갔지. 어, 근데 그때 되면은 이제 이게 어느 순간 되면 여러분의 복습 속도랑 딱 맞아질 거고요. 또 어느 순간이 되면은 제가 사실 지금 조금 천천히 얘기하고 있거든요. 어, 그게 좀 느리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때 이제 여러분이 요거를 배속으로 쫙 돌리면서 쫙 전체 검토할 때쯤 되면은 주머니 이거 뭐야? <laughs> 알죠? 이 딱딱한 합격증이 이제 곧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차근차근 실력을 쌓는다라고 생각하고 도 닦는 마음으로, 어, 수도자의 마음으로 길을 걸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 힘들다 힘들다 말하면 진짜 힘들어져요. 진짜. 이 악 물고 버텨내야 돼요. 어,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아, 라는 거 아시죠? 자, 불융통.